다음 질문은 학부모님들의 고민 질문을 대신 내가 한번 읽어줄게.
네.
우리 아이는 음악을 너무너무 싫어하는데 저는 꼭 우리 아이에게 음악을 배우게끔 하고 싶어요.
네.
아이는 하기 싫은데 부모님의 욕심, 부모님의 열정, 부모님의 바람으로 시작하는 애들이 있거든.
네. 음, 네. 거의 다 그렇죠. 거의 다, 예.
아, 그래? 아, 거의 다 그런 거야?
본인이 시작하고 싶어서 하는 아이들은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어, 엄마들이 다 무조건 가라고 해가지고.
네, 엄마가 피아노 해야지. 왜냐면 저학년 때는 기본적으로 어머님들이 그래도 피아노는 보내자 하시거든요.
어. 음.
보통 그렇게 오면 저는 일단 피아노에 거부감이 있다, 너무 하기 힘들다 이러면 듀엣부터 해요.
아하, 듀엣.
네, 그러니까 애들이 피아노를 힘들어하는 이유는 왼손이거든요.
두 명이 치는 거.
낮은 음을 보는 거. 그러니까 처음에 일, 이 권은 애들이 바이엘을 너무 재밌어요. 그때까지는 억지로 와도 재밌어요.
따로따로 하니까.
예, 따로따로 멜로디만 하면 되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곡이 생기고 하면 재밌어 하는데 이제 삼 권이 넘어가면서부터 왼손이 들어오고 봐야 될 게 많아지고 이러면 이제 슬슬 거부감이 생기고 남자애들은 절대 이제 안 오거든요.
맞아, 맞아. 음. 그렇지. 머리가 복잡해지는 거야.
그래서 그때는 듀엣으로 이제 곡을 바꿔요.
음.
그래서 보표가 적은 거부터 시작을 해서 근데 대신에 교재가 되게 좋은 교재가 있는 게 그러니까 시리즈가 두 개가 있어요.
음흠.
버전이. 그러면 하나는 듀엣 버전, 하나는 솔로 버전 해서 두 가지를 다 성공할 수 있게끔 하는 거죠.
음. 솔로 버전.
그러니까 그러면서 조금 이제 아이들이 피아노랑 가까워질 수 있게끔.
그럼, 음. 듀엣은 그럼 선생님과 같이 하는 거야?
네, 제가 밑에서 베이스를 하고 네, 양손으로 저는 하고 위에서 아이들이 멜로디만 하는 거예요.
왼손 베이스 치고 양손으로. 어허.
그럼 네, 오른손 멜로디만요.
아, 멜로 오른손만.
그럼 효과가 되게 커지잖아요. 그럼 애들이 자기가 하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게 사운드 때문에 오, 이게 되게 멋진 곡, 예, 이렇게 예, 생각하죠.
되게 풍성. 그렇지. 소리가 약간 오케스트라 같이 풍부해지지. 그럼 자기가 뭔가 이렇게 좀 크게 뭐 한 것처럼.
대단한 곡을 한다 생각해요.
그렇지, 맞아.
예.
어떤 선생님들은 아이가 오른손만 치는 것에 되게 반대라는 선생님들이 있거든.
아, 맞아요.
이게 또 훈련이 되고 이게 또 익숙해져 버리면 두 손으로 치려면 또 멘붕이 오는 거지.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옆에서 항상 선생님이 옆에서 피아노 쳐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런 고민을 해보지 않았어?
네. 그래서 저는 그 두 가지 버전을, 네, 말씀하셨던, 네, 네, 네.
음. 같이 쓰는구나. 솔로하고 듀엣 버전을 같이 병행하는구나.
대신에 그 듀엣 버전 말고 그 솔로 버전 같은 경우 왼손이 너무 어렵다.
음, 어,
그럼 다시 편곡을 들어가서 조금 최대한 단순하게 가되, 좀 이제 만약에 레벨이 좀 늘었다.
어, 어.
그럼 이제 거기서 쉬운 버전을 조금 더 어렵게 다시 바꿔서 연주를 해본다든지.
아하. 그러니까 결국은 아이에 맞게끔 네가 다시 또 편곡을 해주는구나.
네. 예, 예.
좋은 선생님이네, 좋은 선생님.
아,
두 번째 질문. 아이는 연습을 너무너무 하기 싫은데 꼭 학원이나 레슨 가는 걸 또 좋아해.
네.
근데 가면 또 뭐 특별하게 하는 것도 없고 애들 막 장난치거나 또 말썽 피우는 애들이 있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네. 그렇, 전 좀 놔둬요. 그러니까 굳이 그러니까 역효과가 나는 것 같아요.
어, 어떻게 냅둬?
이거를 해야 돼.
음,
왜냐면 저도 옛날에는 레슨 만약에 하고 나서 연습을 하잖아요.
음,
그럼 제가 연습을 열두 번을 시켰어요. 한 곡당.
음.
그럼 이제 애들이
어, 무서워. 어, 무서워.
근데 지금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그렇게도 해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애들이 굳이 그렇게 연습을 할, 막 시킨다고 해서 하지도 않을 뿐더러, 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러니까 그런 계기를 자꾸 만들어주는 게 저는 연주회를 조금 해요.
음, 음, 그렇지. 아하, 연주회.
예. 그러니까 제가 요번에 연주회를 원래는 안 했거든요, 연주회를.
음,
그러니까 저는 피아노 잘 치는 애들만 데리고 콩쿠르 나갔어요, 사실은.
음, 공, 어,
예, 하기 싫은 애들은 <laughs> 그냥 자기가 할 줄 아는 곡 몇 개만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연주회도 안 했고 그냥 콩쿨만 했었는데 보니까 생각보다 말로는 어, 선생님 저 되게 하기 싫어요, 부끄러워요 했는데 하자 했더니 생각보다 흔쾌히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요번에 제가 육 개월 한, 육 개월에 한 번씩 연주회를 했었거든요.
육 개월? 어, 쉽지 않은데.
예, 되게 힘들었어요. 정말 힘들었는데 육 개월에 한 번씩 하고 났더니 피아노를 되게 싫어하는 아이가 있었고 왼손을 너무 못 보는 아이가, 체리는 백 번인데도 불구하고 왼손을 못 보는 아이가 있었는데 진짜 그 한 번 연주회와 두 번 연주회가 달라지는 거예요.
어. 음, 한번 무대 올라가는 거 안 올라가고.
그러니까 자꾸, 예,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계기를 만들어주는 건 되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저도 좀 반성을 했죠.
음, 그, 음,
그러니까 못하는 게 아니라 제가 안 시켰던 거죠.
그렇지. 기회를 안 준 거네.
예, 그러니까 저도 좀 반성을 했죠.
음. 그리고 어떤 경우는 아이들이 처음에는 싫어했다가 나중에 결국은 좋아하는 경우도 있더라고.
예, 예, 더 반대로 됐어요. 지금 저희도 몇 명 아이들이 그런 애들 되게 많아요.
맞아. 음. 그리고 한번 어떤 한 계기로 확 성장하는 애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동기부여를 좀 많이 우리가 제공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한번 생각도 해보게 되거든.
예, 네, 네,
동기부여하는 방법. 어떻게 보면 외적 동기부여가 있을 거고 내적 동기부여가 있을 것 같거든. 너는 어떻게 동기부여를 하니?
네. 피아노 자체가 너무 이제 어렵다, 힘들다 하는 고비들이 있잖아요.
아, 맞아.
그럴 때는 이제 이론을 이제 음악 활동으로 돌려요. 예, 그래서 조금 더 재미있을 수 있을 만한 걸로 이제 조금 아이들한테 이제 유도를 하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흥미 유발을 해서 그거와 관련된 피아노 뭔가를 또 시켜요.
음. 그렇지.
예, 예, 그러니까
아하. 그럼 예를 들면 이때까지 뭐 했던 것 중에서 기억나는 게 뭐가 있어?
저는 이제 미술 활동을 보통 많이 사용을 해요.
아, 미술. 미술 얘기도 많이 하구나.
예, 그래서 음악 동화책도 많이 읽으려고 하고 동화책이 없으면 이제 유튜브에 음악 동화에 관련된 한 오 분 이내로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음. 어, 음악 동화도 유튜브가 있구나.
예, 그래서 왜냐면 보통 애들은 제가 책을 많이 읽어주거든요.
어허. 참고로. 음.
그래서 책을 읽어주는데 그런 것도 이제 학년이 높아지면 제가 끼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laughs> 예, 그래서 보통 그러면 이제 제가 유튜브로 돌려요. 그래서 보고 영상을 보고 그거에 대한 느낀 점을 반드시 미술로 한 컷 정도를 그림으로 그려야 돼요.
아하.
그러니까 이거는 독후감 같은 거예요.
그림으로 그리고. 그렇지. 왜 뭐 일기, 그러니까 우리 그림 일기 애들 어디 하듯이.
예, 독후감 같은 형식으로. 네, 그런 식으로 자기가 이제 읽었던 내용을 정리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고 그거에 관련된 음악을 반드시 한번 연주를 해봐야 돼요.
음. 참 내가 미술이 좋은 게 특별한 기술이 없어도 할 수 있다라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근데 이 악기라는 거는 시간과 노력을 많이 요구를 하잖아.
네, 그렇죠.
그 악보 보는 것도 쉽지가 않고. 그래서 미술을 이용을 해갖고 하는 수업들은 참 더 풍부해질 수 있는 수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
네. 네. 네.
어, 뭐 외적 동기부여 솔직히 누구나 아이디어가 많은데 내적 동기부여는 또 뭐가 있을까?
아, 그,
어떻게 하면 아이가 스스로 연습을 하고 피아노든 음악을 좋아하게끔 하는 방법이 이때까지 효과를 가장 큰 게 뭐게 뭐야?
그러니까 특별한 건 없었던 것 같고 그냥 아이들한테 최대한 자신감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음, 음, 자신감이라는 게 또 어떻게, 어떻게 줘?
칭찬을 정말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별게 아닌데 아이들한테는 엄청나거든요, 사실.
아, 칭찬을.
왜냐면 보통 학원을 가도 그럴 만한 칭찬을 받기 사실 어려워요. 연습하고 끝, 레슨 받고 끝. 오는데 얘는 저랑 한 시간씩 내내 붙어 있잖아요.
그치. 음,
그러니까 붙어 있으면 못한다라는 자괴감에 아이들도 알아요. 그러니까 자기 되게 잘하고 싶은데 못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거를 부담을 완전히 없애줘요. 만약에 못한다 그러면 그럼 그날은 조금 양을 줄여요.
음,
뭐 한 줄만 하더라도 네가 오늘 이거 하는 것도 너무나 대단한 일이다.
음,
그러니까 너는 지금 오늘 처음 하는 건데 이걸 잘하면 너는 선생님 자리에 있어야 한다라고 말을 해줘요.
음, 음. 약간 오버하면서라도.
예, 그래서 예, 그러니까 최대한 자신감을 주는 거.
내가 보면은 잘해야 재밌는 것 같아.
아, 그쵸.
그러니까 결국 잘하게끔 하려면 칭찬이 또 필요한데 나는 좀 외국에서 커서 그런지 내가 처음에 한국에서 공부를 하다가 뭐 피아노 치다가 외국에 갔는데 무조건 우선 잘한다라는 거야.
네,
그래서 한국에서 내가 그 당시 공부했었을 때는 잘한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
네,
항상 문제점이 뭔지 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내가 잘할 수 있도록 선생님께서 계속 지적을 하시고 또 뭐 채찍질을 많이 하셨는데 외국 나갔을 때는 지적을 거의 안 했던 것 같아.
맞아요. 네, 네, 음, 맞아요.
그래서 나는 이제 그게 처음에 어색했다가 나중에 그게 익숙해졌거든.
음,
그런데 내가 다시 이제 한국에 와가지고 학생들한테 나도 이제 내가 배웠던 스타일대로 가르치게 되잖아, 사람이.
네, 네, 네,
칭찬을 하면, 아니, 학생이 나, 나를 보고서 내가 실력이 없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무슨 알지?
<laughs> 네.
어, 아, 지적할 게 없으시니까 칭찬하는 건가 보다.
아, 잘,
그래서 아, 이런 오해를 또 받을 수도 있는 것 같아.
네,
그래서 지금은 물론 뭐 한국 교육이 좀 많이 바뀌긴 했지만 특히 저학년들 같은 경우는 진짜 칭찬이 상당히 좀 중요하다.
네,
그러니까 자신감을 키워주는 게 또 중요하고 우리 기대치에 아이들이 못 미쳐서 그렇지 걔네들 입장에서는 엄청 늘, 늘고 좋아진 것도 있을 수 있거든.
네. 그렇죠. 맞아요. 네. 맞아요.
우리가 그 부분에서 조금 더 섬세하게 좀 바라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한번 해보거든.
네. 네. 그러니까 되게 구체적인 칭찬이 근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맞아.
그냥 단순히 너 되게 잘한다 이러고보다는 뭘 어땠는데 넌 이걸 오늘 되게 잘했다.
어. 잘했어. 이게 아니라. 음. 근데 그건 아이뿐만 아니라 남자 여자 사이도 마찬가지야.
약간. 아, 맞아요.
야, 너 오늘 눈이 너무 이뻐. 이 말하고 그냥 이뻐하고는 다르잖아.
아, 맞아요.
너 오늘 그냥 이쁘네 가는 게 보다 아, 오늘 너 구체적으로 어디 어디 좀 다 좋아하지.
네.
그러니까 어린애들도 똑같은 것 같아.
맞아요. 네.
좋은 음악 선생님을 선택하는 방법.
음.
도대체 무엇일까?
근데 그건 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운명이야?
왜냐면, 그러지 않을까요?
운명?
<laughs> 왜냐면 수업을 받아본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선생님에 대해서 만약에 외적으로나 이런 거, 어, 선생님 되게 차분하시네?
슬프다, 슬퍼. 그렇지. 음.
되게 잘할 것 같으시네? 하지만 막상 받아보면 아이하고 안 맞은 걸 수도 있거든요.
아, 맞아, 맞아.
아, 반면 뭐 만약에 선생님은 되게 훌륭하신데 아이랑 안 맞는 걸 수도 있고 약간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이게 선생님이 학력이 높다 해서 뭐 학력이 낮다 해서 그거는 조금 네,
뭐 경력도 마찬가지고. 그럼 경력이 조금 많은 선생님 좀 그래도 뭐 좀 낫지 않을까?
아무래도 좀 낮겠죠.
음, 경력이 굳이 얘기를 하자면 경력.
네, 네. 경력은 조금 중요할 것 같아.
음, 학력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성격은 저학년들 음악 교육 할 때는
예, 예. 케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학년은 일단 목소리가 하이 텐션으로 <laughs> 가야 되기 때문에 네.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일단 선생님이 되게 리액션도 되게 크고 약간 이러면 네.
에너지가 좀 있으신 선생님들.
그럼 아이들하고 되게 잘 어우러질 수 있는 거잖아요, 선생님이요.
나도 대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 아, 나 저분하고도 공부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해갖고 막상 공부를 했는데 뒤로 갈수록 완전 양숙이 된 경우도 있었고, 하, 정말 내가 저분하고 같이 공부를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뒤로 갈수록 너무너무 좋았던 경우도 있어.
네. 아, 그쵸. 네. 맞아요.
근데 이거는 꼭 남자 여자 관계도 마찬가지잖아.
네. 아, 맞죠.
처음에 막 한눈에 반해갖고 사귀었는데 뭐 헤어지는 경우도 많고, 처음엔 별로였는데 자꾸 자꾸 만나다 보니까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
네. 그쵸. 아닐 수도 있고, 네. 음.
그래서 선생님을 구하는, 선택하는 방법은 결국은 없다.
네.
운명이 결정, 결정할 수밖에 없다.
네, 네, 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네.
어, 근데 이거 질문 별로 없다 생각했는데 되게 많네요.
내가 욕심 많잖아. 야, 내가 너 한 번 모시기 쉽지 않아.
와, 이거 되게 질문 은근 많은 것 같아요.
왜 힘들어?
아니, 힘든 건 아닌데, 어, 막 생각을 계속 해야 되니까 제가, 네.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이제 끝낼게. <laughs> 저학년 어, 음악 선생님이 가져야 할 자격?
음,
어떤 게 꼭 필요할까?
음, 생각을 많이 하는 시간들이 좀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선생님 많이 고민을 해야 된다.
예, 저 같은 경우는 늘상 서점에 가 있거든요.
아,
늘상 서점에 가고 좀 항상 책을 보려고 하고 그 요새는 너무나 시중에 좋은 책들도 많고 교구들도 많아서 가보시면 진짜 좋은 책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걸 자꾸 보시면서 굳이 그거를 따라할 필요는 없지만 거기서 얻을 만한 아이디어는 되게 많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수시로 서점을 가시거나 이제 인터넷 블로그 같은 것도 보시는 것도 되게 좋고 이제 다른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시나 이런 것도 영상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보시면서 참고하시는 것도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네.
음, 끊임없는 연구, 그 다음에 조사, 학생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편곡까지도 하- 할 정도로 그런 학구열이 있어야 된다라는 셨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첫 번부터 잘하지 않았을 거 아니야.
아, 그쵸.
그치?
진짜 어려웠죠.
어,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여기까지 온 것 같고, 또 그러면서 많은 학생들을 만나면서 분명히 또 상처도 많이 받기도 했었고, 어떨 때는 또 후회하기도 하고, 내가 왜 이렇게 지도를 했었을까, 이런 얘기를 했었을까, 이렇게 교육을 했었을까라는 후회도 했었을 거고, 아마 올해 이거는 아마 정답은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건 결국은 내가 경험을 쌓아서 좋은 선생님으로 다시 태어나기 전까지는 쉽지 않은 길이다라는 생각을 하거든.
네, 정말, 네. 네.
오늘의 영상 어, 많은 음악 선생님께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 오늘 촬영에 협조해준 류지현 게스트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